네, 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새벽부터 세력의 입성이 상당히 유력한데요. 코인 관해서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십이 코인처럼 새벽부터 세력들이 이렇게 쭉쭉 올려주는 코인이 바로 오늘도 나왔는데요. 오늘도 여러분께 새벽의 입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 오십만 원으로 하루에 센트씩만 수익 내셔도 한 달이면 바로 오백만 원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매일매일 십만 원씩만 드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더 큰 힘내서 더 좋은 정보, 확실한 수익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입성이 정말 궁금하다, 유력한 코인이 어떤 궁금하시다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야말로 아침에 폭등이 나올 건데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고 하고 있는 이 코인 정보 확실하게 입수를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내일 아침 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수익 보실 수 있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네, 골드만삭스 해당 코인에 관련해서 이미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자금이 쭉쭉 사모펀드 자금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야말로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라는 거죠. 네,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을 하고 있고 중국 세력 입성 확인했고요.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임박한 코인 이미 매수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하고 발표 직전에 코인입니다. 자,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 나올 건데요. 제가 어저께 드렸던 종목보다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여러분들 세력이 올려줄 때 제가 나오는 시간과 일자 목표가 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땡땡땡 코인 나오는 시간 목표가 문자로 보내드리면 그냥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되는 그런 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오는 정황도 포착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대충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 세력이 가격 관리를 이렇게 확실히 되고 있는 거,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널뛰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새벽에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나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추천 코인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제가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코인 다 알려드렸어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구일 오삼삼사 번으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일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 분 이내로 열 시에서 열한 시쯤 중국 세력들 입성해서 폭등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 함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실시간 방송으로 뵙겠습니다.